성도는 거듭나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당장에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아주 미숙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따라서 자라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성장이라 하기도 하고 성화라고 하기도 합니다. 영적으로는 아직 어린아이이지만 이미 신체적으로는 어른인 성도들을 위해 저는 이 성장이라는 말보다는 더 나은 성도 되기라는 말이 알아듣기 쉬운 표현이라 생각합니다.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나은 성도가 된다면 정말 훌륭한 성도라 할 수 있습니다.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반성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 반성이 없는 성장은 성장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유명한 존 스토트 목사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부자관계, 아버지와 아들의 자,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출생에 의해 결정되고 교제는 행동에 의해 결정된다. 아들이 부모님께 잘못했다고 빌면 그는 즉시 용서받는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가 하나님께 자기 잘못을 고백하고 회개하고 반성하면 하나님은 즉시 용서하시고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성도는 성장합니다. 데이비드 왓슨은 경건을 열망하라는 책에서 하나님의 자녀는 두 권의 책을 곁에 둔다. 한 권은 겸손해지기 위해 자신의 죄를 기록한 책이고 또 다른 한 권은 감사하기 위해 하나님의 자비를 기록한 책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기의 잘못을 깨닫고 반성하고 회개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를 잊지 않는 것, 이 두 가지가 균형을 맞출 때 성도는 더 나은 자리로 나갈 수 있습니다. 성찬에 참여하는 것은 이 두 가지를 깊이 생각하게 하는 기회가 되죠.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생각하면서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주님이 십자가에서 베푸신 그 은혜와 사랑을 깊이 생각하며 감사하게 되죠. 이러면서 우리의 신앙은 더 깊어지고 성숙해지고 자라게 되는 거죠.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의 큰 기쁨은 자녀들이 무럭무럭 잘 자라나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아직 어렸을 때는 잘 먹고 잘 자고 잘 크는 것만으로도 큰 기쁨이 되죠. 조금 더 성장해서는 착하고 똑똑하고 총명한 아이로 자라면 큰 기쁨이 됩니다. 더 성장해서는 부모가 일일이 간섭하지 않아도 자기의 일을 잘 찾아서 감당하는 것이 큰 기쁨이 됩니다.
더 성장해서는 철든 자녀가 된다면 더 바랄 것이 없는 큰 기쁨이 되지요. 하나님 아버지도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가 이렇게 자라기를 바라십니다. 날마다 자기 반성과 감사로 더 나은 성도가 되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